아니, 따님이 의사 교수라면서 사위 될 사람이 고작 1,000원짜리 커피 파는 노인이라고?
아니, 따님이 의사 교수라면서 사위 될 사람이 고작 1,000원짜리 커피 파는 노인이라고? 준은 긴장된 목소리로 현재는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라고 솔직하게 대답했다. 수현의 아버지는 콧방귀를 뀌며 자네, 우리 수현이 뒷바라지나 제대로 할 수 있겠어? 의사 교수가 고작 1,000원짜리 커피 파는 사람과 결혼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나? 라며 노골적으로 불쾌감을 드러냈다. 그의 목소리에는 무시와 경멸이 가득했다. 박 노인은 이 모든 상황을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다. 그는 수현의 아버지를 알고 있었다. 아주 오래전 자신이 모든 것을 잃고 길바닥에 나앉았을 때 자신을 외면했던 바로 그 사람이었다. 박 노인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다. 복수는 그렇게 아주 조용하고 은밀하게 시작되었다. 이 내용을 더 듣고 싶으시다면 좌측 하단 본편 보기를 클릭해 주세요.